나 잡으러 왔네.
저쪽에 사운드.
아, 저기 있다. 두 명, 두 명, 두 명!
많아요? 예, 예, 예.
여기, 여기, 여기. 야, 너 찾고 있어.
세 명, 세 명, 세 명. 네 명.
<laughs>
하!
밖에까지 냈어.
확킬이다, 임마!
<laughs> Nice, nice, nice.
야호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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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안돼, 무기들아!
만 더요. 일 킬만 더 해봐요. 할 수 있어요.
안돼, 누나, 왼쪽 정면에.
그 나무에 있잖아.
아니, 저걸?
진짜 멸망전.
아니, 실화야?
우와.
뭐? 이게 돼? <laughs> 미치겠네.
매드무비야! 이것들아!
아, 이게 가능한 겁니까, 재훈님?
이게 어떻게. 오, 보스 개 잘하네.
어, 뭐야?
탄 없어.
뭐야? <laughs> 뭐가 딸깍딸깍거려?
서브총 없어요?
뭐야?
근데 심지어.
아, 총알이 없는데?